단거리 달리기 활동을 통해 빠르게 달리는 방법을 알 수 있으며 가능한 빠르게 출발과 가속 질주를 할 수 있습니다. 단거리 달리기 게임에 즐겁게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출발하기 자세. 서서 출발하기. 앞발의 발끝은 출발선에, 뒷발은 앞발보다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뒤에 두고 발끝을 정면이나 바깥쪽으로 약간 벌립니다. 무릎을 조금 구부리고 뒷발에 발 뒤꿈치를 약간 올립니다. 팔은 거의 직각이 되게 구부려 발의 위치와 반대로 두고 높이 든 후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체중을 앞다리에 실어줍니다. 여러 가지 동작. 뒤로 돌아 엎드려 출발하기. 뒤돌아 엎드려 준비한 상태에서 출발 신호에 맞춰 빠르게 땅을 짚고 뒤돌아 뛰어나갑니다. 차려 자세에서 버피 테스트 동작 일 회 후 출발합니다. 버피 테스트의 기본 동작. 차려 자세에서 엎드려 양손을 바닥에 짚고 두 다리를 점프하듯이 뒤로 보냈다가 제자리로 돌아온 뒤 양손을 위로 쭉 펴서 점프 후 다시 차려 자세로 돌아옵니다. 어려울 경우 한쪽 다리씩 뒤로 뻗어 활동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. 차려 자세에서 버피 테스트 동작 일 회 후 출발하고 점차 버피 테스트 횟수를 늘릴 수 있도록 합니다. 장애 학생은 서서 출발하기 자세로, 비장애 학생은 버피 테스트 동작 일 회 후 출발하기 활동을 합니다. 콘 위에 올려놓은 공 집어 올리기. 전방에 콘과 그 위에 공을 올려놓고 두 명이 출발하여 공을 먼저 집어 올리면 이기는 활동입니다. 인지장애 학생이나 휠체어 사용 학생은 비장애 학생보다 앞에서 출발하거나 큰 공을 집어 올리도록 하고 공을 집어 올리는 대신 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.